두 번만 할게요.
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다. 우리 잘 살겠습니다.
주량이 어떻게 되세요, 평소에?
저는 예전에는 좀 많이 마셨던 때가 있었는데 한 1년쯤 전부터 확 줄었어요.
음.
한 3분의 1쯤 줄은 것 같아요.
그럼 이제는 얼마나 드세요, 3분의 1을?
소주 한 병?
한 병? 오. 예전에 그러면 세 병 정도 드셨던 거예요?
네.
작가님은 얼마나 드세요, 평소에?
아, 제정신일 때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.
그쵸.
제정신은 그래도 한 5개?
다섯 개?
예.
아,
왜? 제정신이었어, 그때가.
뭐 술버릇 같은 것도 있으세요?
저는 더 먹여요.
아, 남을?
먹인다기보다는 못 가게 하고 끝까지 계속 막 더 마시자고.
아, 아.
네.
음.
저는 가요.
아, 집에?
네. 자꾸 가고.
아, 둘이 술 마시면 되게 웃기겠는데요?
싸우죠, 싸우죠. 싸우죠, 싸우죠. 뭐 이번에 시그널 끝나고 그다음에 뭐 무한상사도 하고 막 뭐 그때부터 무당작업도 하고 시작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되게 긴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무한상사는 꽤 안 되는 거였어.
시간이 가요.
<laughs>
<laughs>
진짜 힘들었어요.
배우님 어떠세요? 1년 어떻게?
저는 늘 빨리 가요. 그러니까 12월에는 늘 빨리 가요.
음.
그러니까 그건 또 점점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그게 그렇대요. 어렸을 때는 1년이 길잖아. 나이가 들수록 점점 빨라진다 그러잖아요. 30대는 30처럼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걸 이제 물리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굉장히 설득력 있는 얘기를 발견했어요. 9살짜리한테는 1년이 자기가 아는 온 생애의 9분의 1인 거야.
음. 음.
그러니까 나한테는 1년이 내가 아는 생애의 47분의 1인 거야.
음.
음.
그러니까 점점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야.
시그널 어떤 작품으로 좀 기억하세요?
고마운 작품이죠.
음.
드라마나 영화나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들은 이제 산업적으로 어떤 패턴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 그렇지 않은 작품으로 굉장히 큰 반응을 얻었다는 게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호주들이 좋아했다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좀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굉장히 기뻐요.
저는 좀 이렇게 시그널을 보면 뭔가 약간 예를 들면 스텝의 배우의 뭐 무슨 딱 모이면 100몇 명 넘잖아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몇 명 어느 사이에서건 약간 불협화음이 있을 수밖에 없는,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그 호주에 가서 같이 노는데 이렇게 잠시만? 그러니까 나 모르게 싸웠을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런데 적어도 내가 보는 한에서는 다들 너무 화기애애하고 되게 즐거워했고 이 작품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보람차 했었고, 예. 그래서 되게 물론 저도 그랬고, 그러니까 되게 합을 잘 맞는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잘 만났던 것 같아요.
예, 얼마 전에 시그널 2 계획 중이라고 밝혀가지고 굉장히 큰 또 화제를 모았어요. 시그널 2.
저 거기 기자님들이 와 있는지 몰랐어요. 그러니까 다른 얘기할 때도 그런 얘기를 약간 쓰고 싶다. 이번 거 끝나면 당연히 써야 되지 않겠냐, 뭐 한번 써서 좀 해보자 그런 얘기를 한 내가 네다섯 번을 하고 다녔는데 기사화가 된 적이 처음이었거든요.
<laughs> 그동안 기사 안 나다가.
그러니까 다 무슨 강연 뭐 그런 거여가지고 어떡하지? <laughs> 감독님 난 모르겠다고. <laughs> 배우들은 모르겠고 나도. 그러니까 근데 그때 딱 그 기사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잘 써야. 근데 만약에 내가 한다고 해가지고 대본을 썼는데 정말 진짜 별 이상한, 정말 이상한 <laughs> 대본이 나오면 누가 하겠어요, 그걸. 네, 감독님도 마찬가지고 배우도 안 하겠죠.
시즌 1에서 죽으셨잖아요. 다시 좀 뭔가 출연하시거나 살아나실 수 있나요?
네.
이렇게 시즌 2에 만약에 하신다면 출연을 부탁하실 의향이 있는지.
벌써 죽은 사람을.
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게
아니, 작가의 능력.
<laughs> 진정한 어떤.
그럼 자, 건배. 어?
<laughs>
<laughs>
대상.
대상.